메리 크리스마스. 예, 메리 크리스마스. 네. 우리 이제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여러분 마음이 설레요? 흥분돼요? 그런 거 없어요? 우리 때는 막 마음이 막 크리스마스만 되면은 막 괜히 마음이 막 붕 up돼가지고 막 설레이고 괜히 막 그냥 이렇게 교회 갈 때마다 멋있게 생긴 남학생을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면서 예, 그렇게 가서 예배를 드렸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저 중고등학교 때 우리 교회 다니는데 잘생긴 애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내가 다른 교회까지 가지 않았겠어? <laughs> 큰 교회 가면 잘생긴 애들이 좀 많이 있을 줄 알고 그 새문안 교회까지 가서 또 1년을 다녔었잖아. 나에게 그런 과거도 있답니다. 예. 그때는 남자 여자 교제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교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다닐 때는 교회를 뭐라 그랬냐면 연애당이라 그랬어. 교회를 예배당이라 그러잖아. 그래서 제가 교회 가서 연애한다 그래갖고 연애당이라 그랬다니까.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만나서 내 친구는 교회에서 만나서 결혼까지 했어요. 근데 교회에서 너무 잘 만난 거야. 얘네 엄마 아빠는 교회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또 거기서 사귄 남자친구도 장로님이고 권사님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양쪽 집안을 참 잘하는 사이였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만나서 공부도 아주 연애만 빠진 게 아니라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지금 미국에 있는 큰 유명한 회사의 한국 지사장으로 한국에 온 거예요. 미국에 있는 큰 회사가 이제 한국에 여기 지사장으로 파견을 받아서 왔는데 아이들도 또 엄마 아빠 닮아서 공부를 잘해가지고 딸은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아들은 예일 대학을 나왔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에서 만나서 열매를 잘 맺으니까 이런 놀라운 결과가 있더라고. 그래서 얘는 남편이 돈도 많고 부자인데도 매일매일 전도하러 다녀. 전도 폭발 훈련을 받더니 매일매일 전도하러 돌아다녀. 그래서 내가 걔를 보면은 참 할 말이 없어. 권사인데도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몰라요. 그 분당에서 서초동까지 교회를 다니는데. 그래서 병원 전도도 매일 가서 또 병원에 갈 때는 이렇게 가운을 다 입고 병원 심방 갈 때는요, 그렇게 한답니다. 그 병원은 가운을 다 입고서는 가서 환자들을 갖다가 이렇게 심방해주고 기도해주고 상담해주고, 그런 환자들이 몸이 아프니까 마음이 열려가지고 얼마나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지 모른대요. 여러분도 이왕이면은 똑같은 예수를 믿는 사람을 만나야지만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같이 주님 앞에 열심히 섬기고 기도하고 주일 예배도 안 빠지고 오고, 그리고 십일조 생활도 잘하고, 그러니까 가정도 축복을 받고 자녀들도 복을 받잖아. 여러분 앞으로 주 안에서 교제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이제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우리가 길거리를 가다 보면 뭘 만나느냐? 빨간 냄비가 보이죠.
그게 뭐예요? 구세군에서 나오는 사랑의 종, 이렇게 종 딸랑딸랑 치고 자선 냄비예요. 그런데 여기 신월동이라고 하는 동네에, 그 동네에는 글쎄 그 자선 냄비에다가 있잖아. 재작년에 어떤 사람이 무명으로 1억 원짜리 수표를 집어넣었다는 거야. 그러더니 작년에도 똑같은 자리에서 또 1억 원짜리 수표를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 사람이 1억 원 넣었다는 건 없는데 다른 동네에서 어떤 사람이 또 6,812만 원짜리 수표를 넣더라고요. 오늘 금년에. 그런데 작년에는 어떤 할머니가 3년 동안 폐지 있죠. 이거 박스 팔아서. 박스 팔아가지고 그 근근히 살아가는 어렵게 사는 할머니가 세상에 3년을 모으셨대. 그러니까 3년을 모은 거를 300만 원을 거기다 갖다가 딱 기부를 하고 가셨대요. 참 귀한 일이죠. 거기다 낸다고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 너희가 내가 옥에 갇혔을 때에, 내가 병들었을 때에, 내가 가난할 때에, 내가 고통당했을 때에 찾아와 보지 않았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거기 동네 사람들이 우리가 언제 주님이 옥에 갇힌 적이 어디 계셨으며 언제 병이 드셨으며 언제 가난했으며 그런 적이 언제 있었나 했더니 예수님이 뭐라냐면 가난한 사람, 이렇게 고통당하는 사람을 찾아간 게 바로 나를 찾아간 거고 이런 사람을 영접한 게 바로 나를 영접한 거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소외된 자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본문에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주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그 어려움과 괴로운 처지에 인격적으로 개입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뭐 우리 친척도 아니고 나도 모르는 사람인데 뭐 나만 뭐 저 사람 도와야지 돼. 우리 동네에 우리 주변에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쓱 외면하고 우리는 그냥 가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가난한 사람, 비천한 사람, 다가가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도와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마땅히 해야 될 의무고 책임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구제는 반드시 하라고 그랬어요. 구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하라고 그랬고, 성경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지시하는 게 있어요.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를 대접을 잘하라 그랬습니다. 고아는 부모가 없고 과부는 남편이 없고, 이 구약시대 당시는 과부는 직장이 없었어요. 남편도 없고 직장도 없으니 어떻게 먹고 살아. 너무나 형편없이 가난하게 살았겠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농부가 농사를 지을 적에 밭에 이삭을 싹싹 줍지 말라는 거예요.
열매를 걷어도 배추를 걷어도 다 뽑아내지 말라는 거예요. 적당히 배추도 이렇게 남겨놓고 무도 남겨놓고 과일도 다 따지 말고 적당히 남겨놓고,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따먹고 배를 불리게 하라고. 그 다음에 나그네를 대접을 잘하라 그랬어요. 나그네는 뭐냐? 집을 떠나서 타지에 가 있는 사람. 오늘날 우리 주변에 나그네들이 많이 있죠. 지금 한국에 많은 사람들이 외국인 아내들, 필리핀이나 뭐 베트남이나 이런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남편, 한국 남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한국 남편을 좋은 남편 만난 여자도 있지만 아주 나쁜 남편 만나가지고 학대받고 고통당하고 두드려 맞고 이혼당하고, 그 다음에 또 외국인 그 노동자들 여기 와가지고 기업주를 잘못 만나가지고 임금을 다 떼이고, 그래서 막 이를 부두둑 깔고 자기네 나라에 돌아가서 거기서 내가 한국 사람을 보면 내가 죽이겠다고 막 그렇게 악한 감정을 품고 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지금 미국에 이민 가고 있고 이민을 여러 나라로 우리나라가 이민 가잖아. 그럼 우리나라도 한국 사람들이 외국에 가서 이름을 떨치면 기분이 좋잖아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같이. 그런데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잘 되는 걸 우리나라 사람 그거를 못 보는 거야. 뭐라 그래요? 니네 나라 돌아가라 그러고 막 욕을 하고. 필리핀 여자 하나가 비례대표제로 요번에 국회의원에 들어갔어요. 이자스민이라고 하는 여자인데 이 여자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막 비난하고 조롱했는지 몰라. 네가 왜 필리핀 여자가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네가 뭔데 국회의원이 돼? 이러고 막 그 여자한테 얼마나 그냥 막 그 인터넷에 올리고 막 욕을 하고 막 니네 나라 돌아가라 그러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미국에 가가지고 하원의원 된 사람도 있고 주지사가 된 사람도 있고 시장이 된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런 얘기하면 시원한 우리는 막 박수 보내잖아. 야, 대한민국 사람 최고다 막 이런데. 이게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행동이야. 우리나라 사람은 외국에 가서 대우받으면 기분 좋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는 멸시하고 무시하고, 우리가 그들을 비천하게 여기고 멸시하면 우리나라 사람도 외국에 가서 하나님이 아무리 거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뛰어나도 인물로 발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나그네 대접을 잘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학교에 혹시 지금 초등학교 애들은 필리핀하고 결혼한 그 2세들이 많이 있어요. 외국 사람들, 동남아시아 사람들. 그런데 그런 사람들하고 결혼한 아이들이 이제 앞으로 자라서 중고등학생들이 될 거예요. 그런 주변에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잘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관계를 맺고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잘 돌봐주라고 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5절에 보니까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마시게 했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주린 배고픈 모습으로, 목마른 모습으로, 나그네 되신 모습으로, 외롭고 쓸쓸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적에 누구의 친구가 되었냐면은 사람들이 기피하고 있었던 세금 걷는 사람, 아이 저 도둑놈이야 이렇게 마음속으로 욕했던 세리나 창녀들, 그 다음에 고아와 과부의 친구로 주님이 이 땅에 와서 머무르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외면하는 거는 예수님을 외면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교회 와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저 이런 문제 있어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기도가 응답받으시려면 주변에 있는 형편과 처지가 어렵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잘 도와주면요, 여러분의 문제가 빨리 응답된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만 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문제를 응답해 주지 않으세요. 내 주변 사람들의 아픔을 돌아볼 적에 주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인류의 죄 때문에 오셨고 너무나 많은 그 어려움 속에서 허덕거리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그렇게 행동하고 처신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 나의 인생의 문제가 풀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25장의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주리고 목마르다고 하는 표현이 4번이나 나와요. 왜냐? 똑같은 내용이 4번씩이나 나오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주리고 목마른 영혼이 너무 많이 있어. 육신적으로도 주리지만 영적으로 굶주린 영혼도 많죠. 영적으로 목이 가는 영혼들도 많이 있어요. 자기 영혼이 고갈돼 있는데 이거 어떻게 채울 길이 없는 사람들도 너무 많이 있어요. 아, 여기 앞에 보세요. 저기 윤 선생님 옆에 있는 친구들 앞에 봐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이렇게 주변에 작은 자로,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작은 자라 그러죠. 작은 자로 오신 사람들이 귀하기 때문에 4번씩이나 반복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도와주지만 도와주고 나서 네가 구제한 거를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제하고 선행한 거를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너무나 기억을 잘해. 내가 저 사람한테 옛날에 어떻게 도와줬는데 제가 지금 밥 먹고 사는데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싸가지, 왕싸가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죠. 그런데 우리가 구제를 너무 자주 많이 하면은 잊어버리게 되는 거야. 내가 구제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누구를 도와줬는지 기억도 못해. 그러니까 우리가 구제하는 게 생활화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다가 한번 내가 몇 년 전에 도와준 것까지까지 어떻게 하다 한번 도와줬기 때문에 안 잊어버려. 근데 수시로 자주 도와주면 어떡해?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제하고도 주님이 원하는 거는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왜? 늘 당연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나도 모르게 그냥 먹을 거 그 사람 겨울에 김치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김치도 갖다가 담아주고, 나이 드셨으니까 이렇게 부드러운 음식이 좋을 거야. 그래서 묵을 썼는데 나 혼자 먹기 아까워서 또 묵도 갖다가 대접해드리고, 노인네들은 이렇게 딱딱한 음식을 못 드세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음식 이런 거 해가지고 우리 주변에 외로운 분들, 좀 병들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여러분이 반찬 한 가지라도 갖다 드리고 그게 주님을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수 김장훈 씨 아세요? 김장훈 알아요? 이 사람, 김장훈 하면 따라다니는 닉네임이 있어. 뭐예요? 기부천사죠. 기부천사. 이 사람이 지금까지 기부한 액수가요 100억이 넘는데, 100억. 대단하지. 10억도 아니고 100억이 넘는데. 그러면 이 김장훈 씨가 돈이 많을까? 돈이 많은 게 아니에요. 김장훈 씨가 굉장히 넓은 평수의 아파트에서 산다 소리 들어봤어요? 아니에요. 김장훈 씨는요, 전세 아파트에 살고 있대. 자기는 전세 아파트에 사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 돈을 기부했냐고, 참 대단하다고 기자가 물어봤대. 그랬더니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팬들이 준 돈을 가지고 저는 기부한 것뿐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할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을 느낍니다. 내가 큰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 부동산을 많이 사둔 것보다 저는 이렇게 베풀고 나눠주는 일이 너무너무 행복해서 나는 이 일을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요거는 또 신문기자가 싹 빼는 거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건 신문에 안 나와. 근데 기독교 신문에는 나와. 김장훈 씨 엄마가 어떤 분인 줄 아세요? 사업가인 줄 아세요? 사업가야? 현아야? 못 들어봤어? 사업가래? 모르겠지? 김장훈 씨 엄마가 여자 목사님이시래. 다르지. 뭔가 달라도 제대로 교육을 받았잖아. 말씀대로 사는 거를 교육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여자 목사님 아드님만 이렇게 기부를 해야 될까? 여러분, 권사님, 집사님, 구역장님, 교사, 자녀들 모두가 여러분 이런 교육을 시키시기 바랍니다. 넓은 평수 살아야지 돼. 그래서 사람들한테 과시하고 우리 아들이 잘 나가 이러고 살기를 바라는 부모님이 되지 마시고, 비록 전세에 살망정 기부를 많이 하는 우리 아들, 우리 딸, 우리 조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조카들이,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문 선생님, 혜윤이를 이렇게 그렇게 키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문혜윤 그러면 기부천사 문혜윤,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따라다녀야지 돼. 할렐루야. 우리 윤하진 선생님 자녀가 5명밖에 안 되거든. 그럼 이제 애들마다 이름마다 기분천사 김예은, 김예영 이제 이렇게 이제 따라다녀야지 돼. 할렐루야.
이제 저 우리 김호선 선생님 아이들도 이제 3명밖에 안 돼. 다 군인 가고 이제 외국 갔는데 걔네들도 이제 비록 엄마가 가까이 있지 못하지만 이제 기부천사로 키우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식들에게 이렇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이런 연말을 맞이해서라도 한 번 정도는 돌아보게 만들고 둘러보게 만들고 베풀게 만들고, 여러분이 일부러라도 지하철 타고 나가면요, 시청 앞이나 이렇게 그 신촌 로타리 같은 데 가면 이 딸랑딸랑 종치는 사람이 있어요. 1년에 한 번씩이라도 여기 가서 여러분들이 정성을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게 뭔 줄 아세요? 생색내는 거 제일 싫어하세요. 생색내는 거. 아, 내가 교회에 헌금 좀 했거든. 내가 지금까지 교회에 뭐 이런 거 했거든. 아, 내가 기도도 했거든. 그리고 내가 봉사도 좀 했거든. 내가 교회 열심히 다녔거든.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을 했거든. 하나님은 내가 생색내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가 은밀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외면한 사람. 여러분, 우리가 대통령령이나 영접을 합니다. 그런데 노숙자가 찾아오면 영접해요? 안 해요. 비천한 사람이 찾아오면 영접 안 해요. 무식해 여기고 무시하고 쓱 지나가요. 아, 귀찮은데 오늘도 또 찾아왔어. 맨날 맨날 교회라고 그냥 돈 주니까 맨날 찾아와. 우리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대통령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단한 그 힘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를 찾아가고 위로해주고, 그래서 우리는 내 주변에 병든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내 주변에 가정적으로 힘들어서 남편에게 두드려 맞고 고통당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게 그런 사람을 왜 주변에 놔두시느냐? 그거는 나로 하여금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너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한번 사랑해봐. 그것이 바로 나를 돕는 거야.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우리에게 반드시 주십니다. 그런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여러분들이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꼭 돈으로만 그들을 돕는 게 아니에요. 따뜻한 말로, 아니면 기도로, 아니면 미소로 웃어줌으로써, 손을 잡아줌으로써, 관심으로, 말씀으로 그들의 말에 귀 기울여지고 그들의 마음에 함께 어려움을 함께 처지를 나누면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여주고 선행을 베풀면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 여러분 당시는 모르지만 우리 시대에 있었던 김진규라는 아주 유명한 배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김진규라고 하는 그 부인이 남편하고 헤어졌어요. 그런데 아이들을 데리고, 이 부인이 참 똑똑한 여자더라고요. 아이들을 데리고 남편하고 헤어졌는데 어떻게 시작한 일이 뭐냐면 제가 잡지책에서 읽었어요.
고아원이란 고아원을 다 방문을 했대요. 이제는 우리 힘으로 홀로서 일을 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 분은 이제 이를 악물고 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보다 못한 처지에 있는 그 자기 자녀들이 어렸을 때 헤어졌기 때문에 자녀들을 데리고 다 고아원을 다녔더라고. 그러면서 마음을 낮춰준 거예요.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너는 분수에 지나는 행동하면 안 되고 이런 아이들을 돌보면서 살아야 된다는 걸 엄마가 심어줬더라고. 현명한 엄마죠. 여러분, 여기 계신 엄마들, 부모님들, 자식들에게 좋은 거, 맛있는 거, 비싼 거 그거 다 해주고 싶어요. 부모 욕심에. 그러나 그것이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처지가 어려운 사람, 고통당하고 외롭게 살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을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고, 그런 거를 우리는 이게 지금 이론으로만 알면 소용없어요. 찾아가게 만들어야지 돼요. 데리고 다녀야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돈 있는 사람이 헌금 좀 했다 해서 굳이 헌금으로 끝나면 안 돼. 직접 가서 얼굴을 부딪혀야지 돼요. 그래서 선교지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가서 이구동성으로 하는 소리가 뭐냐? 선교지에 가서 내가 남을 도와주러 갔는데 거기 가서 내가 오히려 은혜 받고 도전받고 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현장을 볼 수 있는 그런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어렸을 때부터 내 이웃이 우리와 함께 더불어서 살아야 될 사람들인데 돈 많고 잘 나가는 사람들을 친구로 둔 것이 그게 내가 자랑거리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과 함께하고 마음을 낮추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